이곳 이 축현초등학교, 동산중학교, 선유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법대에 진학해서 검사 생활을 오래 했었습니다. 검사 생활을 하던 중에 제가 공주지청장을 2010년도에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경남도경에서 압수수색 영장을 들고 왔어요. 저희 관내 회사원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하겠다고. 그 내용이 뭐냐면 북한을 찬양하는, 김일성을 찬양하는 글들을 한 30여 회 사이트에 올린 혐의였습니다. 그런 걸로 이제 압수수색을 하겠다고 왔는데 압수수색을 하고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니까 이 사람이 멀쩡한 30대 회사원입니다. 아무 다른 전력도, 범죄 전력도 없는 사람이고 평범한 가장이고, 근데 그런 사람이 북한 주장에 경도돼 가지고 수시로 북한을 찬양하는 김일성을 찬양하는 글들을 올리고 하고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아주 평범한 사람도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북한의 주장에 경도돼서 이상한 짓을 하는 것이 또 사람 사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까 다짐에도 있듯이 우리 재향군인회는 어떤 조직입니까? 대한민국의 근간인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가장 핵심적인 우리 단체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재향군인회가 그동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오기 위해서 흘린 땀에 대해서는 그 정당한 보상을 받아야 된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우리 허종식 의원님과 그 점에 대해서는 절대 같은 생각을 갖고 있고요. 하지만 한편에서는 우리나라의 근간이 왜 자유민주주의냐, 그냥 민주주의다. 모든 민주주의를 다 포괄하는 것이지 왜 자유민주주의만 우리나라의 근간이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헌법에 자유민주주의라고 두 번이나 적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헌법 전문과 헌법 4조에 자유민주주의가 근간이다라고 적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정부 때 역사교과서 교육 개정 과정에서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빼자라고 하는 방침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한데, 어떻게 인민민주주의니 민중민주주의니 하는 것들이 우리나라의 이 헌법상 용인되는 그런 민주주의라는 그 틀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개념이겠습니까? 우리나라는 엄연하게도 모든 국민들이 다 같이 생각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아닙니까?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재향군인회와 함께 우리 대통령님도 강조하듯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저 또한 온 힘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행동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런 노력들에 대해서 충분히 지원되고 보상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